오늘 우리는 데몬슬레이어라는 직업을 알아볼 것이다. 우리 데슬은 어느덧 출시된 지 무려 13년이 다 돼가며 얘가 처음 나왔을 때 동시 접속자 수 62만 명이라는 신기록을 세우며 사실상 메이플의 전성기를 상징하는 캐릭 중 하나였고 다사다난한 역사를 반복해 이제는 인구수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고유의 매력으로 수많은 매니아층을 보유 중인데 먼저 어떤 직업인지 기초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다. 기본적으로 직업군은 전사의 레지스탕스에 속해 있으며 여기에 일반적으로 마나를 쓰는 직업들과 다르게 포스라는 자원을 쓰는데 이는 메이플 역사상 최초로 마나가 아닌 다른 자원을 쓰는 직업군으로 자랑스럽게 등재됐다. 그러면 여기서 저 포스를 수급하는 방법을 알 차례인데 기본적으로 데몬 슬래시라는 주력기로 포스를 수급하며 여기에 보공과 방무까지 얻어주는 서버러스라는 보조기와 일정 주기마다 자동으로 포스를 채워주는 맥스포스까지 합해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포스가 크게 모자르지는 않지만 한 번에 많은 버프를 올려서 포스 소모가 많은 극딜 타임에는 무려 35초 동안 포스 소모를 아예 없애주는 인피니티 포스의 중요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다. 그리고 극딜 주기는 2분으로 되어 있으며 극딜 최다, 평딜 최다라고 이렇게 확연지어 말하기 뭐한 이쁘게 말하면 밸런스고 못나게 말하면 어중간한 경계선이다. 그리고 gliding이라는 공중에서 생활할 수 있는 유니크한 유틸리티 스킬을 가졌고 여기에 텔레포트 스킬과 정말 수많은 무적기를 보유했으며 짤쿨과 긴쿨이 적절히 섞여서 상황에 맞게 적재적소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참 매력적이다. 이렇게 기본적인 건 서술했고 좀 더 세부적으로 나아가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사냥 성능과 보스 성능 그리고 직업의 아이템 매물이 어떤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가장 먼저 사냥의 경우 좀 개인 취향이 갈리겠지만 필자의 주관으로 결론 짓자면 어딘가 애매모호한 사냥이다. 전체적으로 사냥터에서 마릿수 자체는 괜찮게 찍히고 일부 사냥터에서는 정말 누를 것 몇 개 없이 아주 편했지만 결정적인 건 사냥 주력기인 데몬 엑스플로전이 1타와 2타가 나뉘어 있고 딜이 들어가는 방식 자체가 정말 딱 옛날 스킬이라는 느낌이 확연하게 들며 필자도 이게 본캐가 아니라 본캐인 유저 중에선 이미 적응해. 아니 이 새끼야 나는 잘 맞는데 왜 지랄이냐 싶을 수도 있지만 직업 체험을 하는 필자 생각으론 그냥 뻑뻑하다라는 말이 딱 적절했다. 분명 이 사냥기 하나 때문에 희대의 사냥 폐급이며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는 아닌데 정말 어딘가 기괴하게 마음 한구석에서 아 이거 더럽게 답답하고 뻑뻑하네라는 감정이 들었고 취향적인 부분에서 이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분명 다른 직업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의 사냥 주력기라 마리스와 별개로 이런 부분이 좀 안 맞는 부분이었다. 이제 보스를 서술할 건데 일단 직업 칼드값 꼬라지 보고 싶지 않으니 엄연히 데슬 미숙련자인 필자가 컨트롤했다는 점과 시간 관계상 파티풀이 아닌 솔플로만 할 수 있었기에 보는 관점을 그냥 일반적인 다른 직업 메이플 유저가 데슬로 보스를 플레이했을 때 느끼는 감정으로 이해해줬으면 하고, 그러니 여기서 필자가 서술하는 거로 직업 갈드컵은 자제해 부탁한다. 아무튼 보스를 체험한 데슬의 스펙은 아이템 환산 기준 67,000에 헥사 환산 기준으로는 6만이고, 여기서 데슬의 보조무기가 루포실과 극포실로 나뉘는데 쉽게 요약하면 극포실은 대부분의 다른 직업과 동일하게 교환 가능에다 뭐 추가로 달려있는 성능은 아예 없지만 루포실의 경우 한번 장착하면 영원히 팔 수 없으며 최종댐 10%가 추가로 달려있고 대신 그에 대한 리스크로 피격 데미지 25% 추가라는 메커니즘이 있는데, 여기서 아까 서술한 이 스펙은 루포실을 착용한 기준에 필자도 루포실을 끼고 보스를 1일 체험해봤다. 우선 보스를 하면서 가장 먼저 느낀 건 훌륭한 util이다. 분명 gliding이라는 시스템이 손에 안 익었음에도 이게 적응만 잘한다면 확실히 좋은 util이란 건 부정할 수 없었으며 재사용까지 터지는 짤코이 무적기들은 데슬의 숙련도가 낮은 필자를 수많은 위기에서 구제해주었다. 여기에 더불어 메인 극딜인 데몬베인에도 자체적으로 극딜 시간 동안 무적 지속이라는 효과까지 달려있기에 해방 무적을 굳이 극딜 때 안 쓰고 유기적으로 쓰기에 참 좋았고, 익숙해진다면 자체적인 텔레포트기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util이다. 여기에 극딜 주기가 2분인 점과 평극딜 둘 중에 한 개가 뭐 하나 심각하게 나사 빠진 건 없어서 솔플에선 꽤나 쾌적했다. 이제 아이템 매물에 관해서도 짚어주고 싶은데, 우선 방어구와 장신구는 기본적으로 전사 직업군의 인퍼니까 타 직업 대비 비싼 점은 있어도 매물의 수량 자체는 good이며 자체적으로 볼 건 한손 둔기 및 도끼와 보조무기들인데, 우선 스카니아 기준 둔기와 도끼는 매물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꽤 있는 편이었고 가격대는 다른 직업 대비 상당히 저렴하여 이 부분에선 장점으로 적용했다. 이제 보조는 극포실과 루포실이 있는데, 극포실의 경우는 아까 둔기와 비슷하게 나름 매물이 있었지만 루포실의 경우는 매물이나 실거래나 처참한 수준이었다. 자, 이제 필자가 찍어먹어보고 느낀 장단점을 먼저 알아보고 본주님이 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야무지게 알아보자. 우선 장점으로는 솔플에서 상당히 괜찮은 느낌이 많았다. 앞서 말한 대로 수많은 util과 구조 자체가 솔플에서 꽤나 좋아. 아, 해방하고 적당히 진진더 솔격이나 검마 솔격 정도를 목표로 하는 매청년들에게 많이 추천할 만한 느낌이었고, 여기에 더불어 무기 가격 자체가 꽤나 저렴한 점은 정말 해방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작동하는 점이며, 그리고 가장 큰 장점으로 직업의 낭만이 넘버원이다. 말보다 영상이라고 지금 나오는 이 스킬들의 이펙트를 보자. 정말 낭만 넘치는 초특급 명품 간지가 줄줄 흐르며 아마 직업 컨셉과 스킬을 이렇게까지 잘 하모니를 맞춘 건 정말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며 이 부분에서 따봉이다. 하지만 이런 데슬도 무시할 수 없는 단점이 좀 있는데 성능과는 별개로 스킬에서 구시대의 잔재가 많다는 것이다. 대표적으로 사냥 주력기인 데몬 엑스플로전은 정말 뭐랄까 이로 말할 수 없는 뻑뻑함이란 게 참 적응하기 어려웠으며 1타와 2타가 나누어져 있어서 딜이 분산되는 점까지 더해져 과연 이 스킬은 리마스터가 아니라 일반 패치로 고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고 이 밖에도 기본 주력기인 데몬 슬래시와 기본 command인 위점에서도 느껴지는 미묘한 뻑뻑함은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며 유쾌하지 못한 경험이었다. 그리고 보조가 두 개인 점도 단점으로 작용한다 보는데 다른 직업과 같은 메커니즘의 극포실이 있긴 하지만 루포실의 성능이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압도적이라 이걸 안 끼면 딜적인 부분에서 손해가 막심했고 정작 좋은 루포실은 매물도 없고 끼면 다시는 못 팔게 되며 장착 시 피격댐이 증가해 컨트롤의 난이도를 높이는 점까지 있으니 이렇게 보조가 어중간하게 나뉜 건 참 아쉽다고 느꼈다. 여기에 큰 단점으로 극딜 시 HP cost가 정말 많아서 반드시 써야만 하는 스킬들을 쓰면 기본 체력이 많이 증발해 기본적으로 낮은 피로 극딜을 시작하게 되는 점이 있다. 사실 볼주님이 서술하시는 장단점도 필자가 앞서 말한 것과 거의 다 교집합으로 겹치고 좀 더 추가로 보탤 것은 주력기인 데몬 임팩트에 묻어있는 슬로우가 너무 짧다는 것과 마나가 아닌 포스를 쓰는 시스템인데 여기서 일반적으로 하이퍼스탯에서 어느 정도는 필수로 투자해야 하는 점 등이 아쉬운 점이라고 밝혀주셨고 이 역시 공감했던 바다. 아무튼 그렇게 어느덧 짬밥 뒤지게 높아진 우리 데슬 정말 재밌었고 장점도 명확했으며 아쉬운 점도 여럿 있긴 했지만 적어도 낭만은 메이플 최고니까 모쪼록 많이 사랑해주길 바란다.